어, 인사, 안녕하세요. 중일 김상희입니다. 제 나의 꿈 너의 꿈 준, 에, 나의 첫 나의 꿈 너의 꿈 준비 과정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그냥 약간 일기 느낌으로 이야기하듯이 말하겠습니다. 어, 이런 것쯤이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초쯤에 처음 나의 꿈 너의 꿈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생각해 두었던 주제가 있었는데요. 내 꿈입니다. 여기서 그 꿈은 그 잠잘 때 말하는 꿈이요. 그 내가 꿈, 지금까지 꾼 꿈 중에서 대표작을 소개하고 그 꿈을 왜 꿨을까 이유를 추측하면서 그 꿈을 꾸는 당시에 내 심리 상태가 어떠했는지 생각해보는 그런 느낌의 나는 꿈을 만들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 주제도 미리 정해졌겠다. 나는 꿈을 신경도 쓰지 않고 어려울 거 없네 하며 만만하게 보았습니다. 에이, 잘 되겠지. 그러다 하려고 보니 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딴 걸로 바꿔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주에 제가 목이 아팠었는데 목이 아파서 약을 먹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약을 못 먹어서 물에 풀어서 먹습니다. 그런데 물에 풀어, 풀어서 먹을 수 있는 알약이 다 떨어져서 풀어서 먹지 못하는 알약만 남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알약을 삼키게 되어, 삼키는, 삼켜야 하는 상황이 온 것인데 그래서 알약 잘 삼키는 꿀팁 같은 걸 찾아보았습니다. 알약의, 알약의 종류에 따라 삼키는 법이 다르길래 오, 이걸로 나눔꿈 주제 하면 좋겠다 해서 어, 이걸로 알약으로, 알약 잘 삼키는 법으로 주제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 알약, 어, 만들려고 보니까 알약의 종류가 너무 많고 복잡하길래 오늘 안에 할 수 있을까 걱정했습니다. 이 다음날이 바로 리허설하기로 예정된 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완전 가능인데 계속 시간은 가는데 하는 건 없길래 어, 간단하고 쉬운 주제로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벼락치기 하는 내 모습을 보며 벼락치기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벼락치기로 주제를 바꿨습니다. 역시 벼락치기 갑자기 바꾼 주제로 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알약으로 돌아가나 고민하고 있을 때 언니가 내 꿈의 변천사라는 아주 쉽고 간단한 주제를 알려주었습니다. 와, 완전 좋다. 이 주, 이거면 오늘 안에 끝낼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적기 시작했는데 바로 적기 시작해서 반 정도를 적었습니다. 어, 그런데 너무너무 졸려가지고 내일 리허설 당일인 것도 생각하지 않은 채 잠을 잤습니다. 어라, 이게 뭐지? 다음날 마저 하려고 보니 어제 하던 게 매일 끊겨서 어떤 말을 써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막무가내를 버렸습니다. 그런데 리허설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다 하면서 다시 시작할 생각을 하진 않고 내팽겨치고, 내팽, 내팽겨 쳐놓고 있었습니다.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미루다가 진짜 해야, 해야 할 때 와서 보니 주제는 정하지도 않고 생각해두었던 것도 하나도 없지 어떻게 해야 될지 엄청 막막했습니다. 주제는, 주제만 계속 떠올, 아니, 쓸데없는, 별 쓸데없는 주제만 계속 떠올, 떠, 떠오를 때 제비뽑기로 만든 나눠꿈이라는 주제가 생각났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아무것도 안 하고 싹 다 제비뽑기로 정하는 결, 제비뽑기로 결정하는 방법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제비뽑기로 만들고 있는데 그러다 갑자기 이 제가 지금까지 한 나눔꿈 준비 과정을 나눔꿈 주제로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 나눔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나눔꿈을 만들면서 깨닫게 된 사실, 어 뭐야, 안 하고 있었다. 어, 아, 자, 제가 이 나눔꿈을 만들면서 깨닫게 된 사실이 있는데 제가 첫 번째 부분에서 교만해가지고 이걸 만만하게 보고 밀어놨습니다. 그 제 교만을 딱 써놓은 게 있는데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교만은 멸망에 앞서 있으며 거만은 영의 몰락에 앞서 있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 말씀이 딱 제 상황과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것 때문에 교만해서 멸망이 되었는데, 아니, 멸, 어, 멸망같이 약간 미루게, 멸망같이 되었는데, 어, 딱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 저것도 있긴 한데 전 게을러서 이거 잘못한 것 같아서 저 넣었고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일 배예빈입니다. 뭐야? 제가 주제를 선택, 제가 이 주, 제가 선택한 주제는 노르웨이고요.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로 제가 여행이 좋아서고요. 두 번째는 무난해서입니다. 세 번째는 제가 유럽 쪽 국가를 좋아해서입니다. 첫 번째 알아볼 건 노르웨이인데요. 어, 노르웨이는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북쪽 서쪽 부분에 있고 북유럽에 위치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남쪽으로는 약 천칠백 킬로미터 길게 뻗쳐 있으나 동서는 가늘며 가장 좁은 곳이 몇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이상한 모양을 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두 번째는 가볼 만한 곳인데요. 첫 번째는 오슬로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노르웨이 최대 문화예술 건축물인 오슬로 오페라 하우스는 오슬로 남쪽 부둣가에 자리해 있고요. 독특한 디자인으로 완공한 세계 건축 페스티벌과 유, European Union Prize를 포함한 각종 디자인 대회에서 상을 휩쓸었습니다. 대리석과 유리로, 지어, 유리로 지어진 건물은 노르웨이의 설상가 빙하 피오르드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독특하고 멋진 이곳을 가면 좋은 추억이 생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가볼 만한 곳은 바이킹 박물관인데요. 오, 오. 이, 이 바이킹의 후예로 불리는 노르웨이에서 바이킹 박물관은 빼놓을 수 없는 곳입니다. 오슬로 대학교에서 세운 바이킹 박물관에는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오슬로 피오르드에서 발견된 바이킹 세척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바이킹 선박인 오세베르그를 비롯해 고크스타드 투네 등의 바이킹 선박은 당시 바이킹족의 문화 항해술도 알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톤호텔 스펙트럼인데요. 오슬로 도심에 위치한 톤호텔 스펙트럼은 오슬로 중앙역과 메인 거리인 칼 요한스 게이트에서 걸어서 팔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슬로 성당과 오슬로 오페라하우스, 뭉크미술관, 국회의사당 등 모두 십 분, 십오 분 내 도보로 이동 가능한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호텔은 백오십일 개 금연 객실 갖춘 삼성급 호텔로 테라스, 레스토랑, 피트니스 등의 부대시설을 갖춰 있습니다. 영적 적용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이로써 하나님이 이런 멋진 환경을 창조하셨다는 게 감탄스럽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유럽 국가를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일 예슬기입니다. 저는 요즘 우리나라 악기에 관심이 있던 중 찬송가 가사에 금 거문고란 가사가 눈에 띄어 거문고에 대해 알아보고자 주제 선정을 하였습니다. 거문고는 우리나라 전통 현악기로 긴 몸통에 개 열여섯 개를 놓고 위에 현 여섯 줄을 얹은 구조이며 대나무 술대로 뜯는 삼국시대 고구려에서 만든 대표적인 악기입니다. 거문고는 약 사 세기 무렵 진나라 사람이 고구려로 칠현금을 보내줬는데 아무도 다루, 다루는 방법을 몰라서 이 악기를 다룰 수 있는 사람에게 상을 주기로 하니 왕산악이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 연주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거문고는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천오백 년이 넘는 오랜 세월 동안 상류층과 지식인들의 사랑을 받고 선비들은 교양으로 연주했던 악기입니다. 고구려 벽화에 다양한 악기들이 나오지만 특히 거문고의 비중이 크고 지금까지 전해오는 옛 악보들이 대부분 거문고 악보임을 보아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거문고와 비슷한 악기로는 가야금과 아쟁가 있는데 이것들의 차이는 현의 수와 소리로 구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의 수는 가까이서 봐야 알 수 있고 소리로 구별하기 위해서는 소리를 많이 듣고 익혀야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베레아인들이 있습니다. 베레아인들 중 헬라 상류사회의 부인들과 남자들도 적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받아들이고 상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찾은 베레아인들을 누가 또한 데살로니가인들보다 더 고상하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송호 목사님께서 영어 킹 제임스 성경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도록 번역한 오류 없고 변개 없고 삭제 없고 추가 없는 한글 킹 제임스 성경이 있습니다. 목사님을 통해 어려운 영어 성경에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성경으로, 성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알려고만 하면 얼마든지 쉽게 공부할 수 있고 진짜 성경인지 가짜 성경인지 분별할 수도 있습니다.
거문고는 아쟁과 가야금이 될 수 없고 진짜 성경은 가짜 성경이 될 수 없습니다. 쉽게 알 수 있는 진짜 성경이 주어진 우리는 전심으로 말씀을 받아들인 고상한 베레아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여 주님의 명령에, 주님의, 주님의 영, 명령을 열심히 받들고 영원한 새 나라에서 다 같이 앉아 금 거문고 새 곡조로 한 노래를 부를 그날을 고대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이 배예찬입니다. 저의 나의 꿈 너의 꿈 주제는 손목시계입니다. 먼저 손목시계란 손목에 찰 수 있도록 만들어진 시계입니다. 먼저 역사입니다. 어, 일단 역사를 알아보기 전에 왜 손목시계가 만들어졌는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옛날에는 시계탑이 시간을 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마차를 타거나 이동을 할 때는 시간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손목시계, 휴대가 가능한 시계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세기 말 금속 태엽이 발명되어 시계의 동력으로 잡-, 자리 잡았고 그 후 유사 균형차 등이 발명되어 소형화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하여 휴대가 가능한 시계가 나온 뒤 점차 널리 발전되어, 어, 애플워치나 이런 시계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둘째로 종류입니다. 시계의 종류에는 쿼츠 시계, 기계식 시계, 세슘 원자 시계, 스마트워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중에 기계식 시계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기계식 시계는 가장 전통적인 방식의 시계로, 어, 스프링과 여러 개의 톱니바퀴로 작동하는 시계입니다. 많은 부품이 사용되어 제작 과정에 비교적 큰 비용이 들고 또한 유지 보수에도 상당한 비용, 시간, 노력이 듭니다. 어, 기본적으로 용두를 돌려 직접 태엽을 감아야 하는 음, 매뉴얼 winding과 로터가 장착되어 자동으로 태엽이 감기는, 어, 흔히 오토매틱이라 불리는 self winding 두 종류로 나뉩니다. 어떤 톱니바퀴는 머리카락 굵기보다 가는 톱니바퀴도 있다고 합니다. 어, 이런 기계식 시계는 태엽의 원동력이 됩니다. 항상 차고 다니거나 태엽을 항상 감아주지 않으면 어느 순간 멈춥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계 애호가들이나 몇몇 사람들은 아직도 이런 시계를 선호합니다. 어, 이런 시계는 직접 용두를 돌려 태엽을 감아주지 않으면 멈추고 더 이상 시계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며 주님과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죄를 짓고 주님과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지 않으면 태엽은 어느 순간 느려지다 뚝하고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우리는 아무 열매도 없이 주님 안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어, 우리 모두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면서 주님과의 교제를 하여 주님과 정상관계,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여 많은 열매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CHS 중이 서한결입니다. 오늘 어, 소- 소개할 주제는 놀라운 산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목차를 좀 보시면 일 번 산이 좋은 점, 이 번, 아니, 이 번 갖가지 산들, 세 번 산 역주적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산이 좋은 점입니다. 어, 첫 번째, 산은 사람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숲에 있는 나무가 좋은 산소를 방출해서 그 산소로 우리가 건강하게 지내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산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터널을 짓는 교통기술이 필요합니다. 산은 기술이, 피, 기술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지역적 기술인 것입니다. 세 번째, 또 산이 많으면 질병 바이러스들이 산을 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 너머 저쪽 마을에서 퍼진 바이러스가 산을 넘지 못해 질병의 지역, 아니, 질병 지역이 종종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깨달음을 얻었는데 산이 별로 없는 곳은 안 좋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울이나 뭔가 좀 매연이나 뭔가 좀 이렇게 빌딩 산 다 없애고 빌딩 같은 데 세우는 데는 좀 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 갖가지 산들입니다. 어, 일단 경치가 끝내주는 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탑 투인데 일단은 트롤혀라는 노르웨이에 있는 산인데 저기 저 삐죽 나온 삐죽 나온 저거 암벽은 이게 바위 틈, 틈 바위가 이렇게 갈라지면서 그 틈에 물이 들어가서 얼려가지고 저렇게 나와게 됐는데 어, 저게 괴물 트롤혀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름이 트롤혀라고 됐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top one은 치악산입니다. 어, 딱 봐도 사진이 어, 경치가 좋고 어, 이게 경로도 좋아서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걸 뽑았고요. 경치가 끝내줍니다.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사, 사고가 많았던 우리나라 산들 top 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어, top 쓰리는 설악산입니다. 이유는 불법 등산하다가 부상 사망해서 top 쓰리로 이렇게 부상자가 그, 됐습니다. 그리고 top 투는 어, 호랑이한테 잡혀 먹히거나 불법 캠핑하다가 홍수 나서 실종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top 투로, 어, top 투로 많이 죽은, 죽거나 다친 산입니다. 어, 그리고 일 위는 북한산인데요. 어, 이유는 방심하다가 사망이나 부상을 해서, 어, 근데 부상해서, 어, 제일 사망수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일 년 사망수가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좀 신기한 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중국 단샤산인데요. 네, 아주 아름, 알록달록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마다가스카르 칭기데마라인데요. 어, 이게 산이라고 합니다. 어, 일 번은, 아니, 일 위는 미국 브라이스 캐년이라는 산인데, 어, 이게 산, 산에, 저, 저곳에 산에 가다가 이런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아주 신기합니다. 세 번째, 산 영적 적용입니다. 제가 이 산 주제를 하면서 하나님의 엄청난 크신 자비와 의를 생각했는데, 그리고 이런 구절도 떠올랐습니다. 주의 의는 큰 산들 같고 주의 심판은 거대한 기품 같으니 오 주여 주께서는 사람과 짐승을 보호하시나이다. 이 큰 산들은 한 치악산 정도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엄청 큰 의시입니다.
이렇게 치악산, 치악산 정도 되는 이렇게 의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 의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어, 산으로 사람과 짐승을 보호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질병이나 그런 거를 막아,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막아주시는 하나님 위대하신 그 능력에 감사해야 됩니다. 이런 예로 이렇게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어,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이 송민철입니다. 아, 중이 송민철입니다. 저의 나노꿈 주제는 All About 우주라는 것입니다. 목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주에서 가장 큰 천체이고, 두 번째는 우주에 대한 신기한 사실이고, 세 번째는 우주의 크기, 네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 다섯 번째는 퀴즈입니다. 퀴즈는 열심히 들으면 맞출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주에서 가장 큰 천체입니다. 태양의 오십억 배 부피인 천체입니다. 바로 우주에서 가장 큰 천체인 유아이 스쿠티라는 별입니다. 바로 태양의 천칠백 배의 반지름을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 발견된 별 중 가장 큰 별입니다. 보시면 여기 이게 태양입니다. 우주에 대한 신기한 사실입니다. 바로 삼십구조 칠천억 킬로미터라는 거리입니다. 바로 태양을 제외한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인 프록시마 센타우리, 센타우리와의 이제 거리입니다. 엄청나게 멀죠? 예, 여러분은 다이아몬드를 좋아하시나요? 네. 목성에는 무려 다이아몬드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목성에는 땅이 없어서 다이아몬드 비를 맞지 못합니다. 맞으면 죽어요. 그리고 자, 이천자라는 숫자입니다. 바로 우주에 있는 별의 개수입니다. 우리, 우리 우주에는 은하가 이조 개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이제 각각 약 천억 개 정도의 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둘을 곱하면 무려 이천자라는 어마무시한 이제 숫자가 나옵니다. 이 뒤에 공이 스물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정도 수의 별들을 일 킬로미터 간격으로 이제 쭉 정렬해 놓으면은 사십, 우리 은하가 사십만 개나 들어간다 합니다. 그 일 킬로미터, 그 일 킬로미터짜리 별은 없겠지만 뭐 겹쳐서라도 그렇게 해도 사십만 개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주의 크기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챗지피티에게 한번 물어봤는데요. 우주의 크기는 어느 정도라는데 챗지피티가 현재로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우주의 크기는 약 구백삼십억 광년이라고 합니다. 빛의 속도로 구백삼십억 년을 가야 하는 엄청난 거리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제 방, 앞서 보신 것들 모두 하나님이 이제 만드셨습니다. 저희는 아직 우주에 대해 하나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정말 엄청난 능력입니다. 저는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우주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런 우주를 불로 녹여버리신다고도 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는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들이 굉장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우주의 구성 요소들이 맹렬한 불로 녹아내리며 땅과 그 안에 있는 것, 일들이 타버릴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주까지 불로 태워버리십니다. 이렇게 우주도 녹, 불로 녹여버리시는 것, 우리 하나님을 차, 그 두려워해야 합니다. 먼저 퀴즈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큰 천체는 뭘까요? 예, 유아이 스쿠티입니다. 어, 어, 잠깐만, 저, 어, 안 돼. 저요. 네, 우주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네, 맞습니다. 구백삼십억 광년입니다. 혹시 새롭게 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나요? 네, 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이 조선율입니다. 오늘 저는 송어라는 물고기에 대해서 소- 소개할 것입니다. 송어의 종류, 효능, 일생 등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 어떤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송어는 어떤 물고기일까요? 송어는 연어과에 속하는 물고기 중 하나인데요. 송어는 한국의 동해 근처에서 서식한다고 합니다. 또한 동해 근처에 있는 일본과 북한과 러시아 연해주 등지에서도 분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평균 수온 칠에서 십삼 도, 또한 깨끗하게 흐르는 일 급수 물이기 때문입니다. 송어에는 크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토종송어를 제외한 이 나머지 세 종류의 송어는 모두 외래종이고, 또한 여기 보이시는 갈색 송어는 우리나라의 생태계를 파괴시키는 어, 나쁜 놈입니다. 예. 송어를 먹으면 무엇이 좋을까요? 건강이 좋습니다. 예. 머리 좋아지고 키 크고 싶으십니까? 송어를 드십시오. 선생님들 젊어지시고 싶으십니까? 송어를 드십시오. 이처럼 송어는 우리의 건강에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송어는 다른 물고기들과 같이 성장 과정을 거치는데요. 하지만 송어는 다른 물고기들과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이 태어났던 곳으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점인데요. 이 점은 송어와 다른 물고기들과 특별한 점이자 우리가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세상이라는 강물은 우리를 향해 세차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세상을 거슬러 가야 하는 우리에게는 세상이라는 강물과 또 다른 포식자들이 우리를 향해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공격에도 굴복하지 아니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송어처럼 우리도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키며 세상이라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